안녕하세요, 조씨입니다. <laughs> 오늘 해볼 것은 덕숙님과 함께 잼못타 이번에 진심. 자, 일단 오늘은 <laughs> 뭐 하시는 거죠? 일단은 오늘은 밤입니다. 눈을 감아주세요. 자, 이번에는 제대로 해볼게요. 전에는 솔직히 우리가 진심으로 안 했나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였죠 이게? 월홈 아니에요. 월홈이 뭔지 몰라요. 자, 그리고 한 명이 떨어지면 또 같이 떨어지는 그런 킹받는 그런 룰이 될 수 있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오늘의 <laughs> 컨텐츠, 덕숙님을 잡아라 컨텐츠입니다. 덕숙님이 떨어져라 <laughs> 이런 것 같은데, 일단은 저가 이겨주거든요. 죽여줘요! 죽여줘요. 죄송합니다. <laughs> 저가 따라잡았고요. 이제 덕숙님이 절 따라잡을, 자, 저가 덕숙님을 따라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떨어지세요? 아, 떨어지세요. 아, 빨리요. 이제 다시 시작하시고요. 자, 절 따라잡아보세요. 무서운데? 이건 안 돼요. 이번엔 저가 덕숙을 따라잡겠습니다. 바로 따라잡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덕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덕숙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여기로 가주시고요. 덕숙을 따라잡았습니다. 이제 덕숙이 저를 따라잡으셔야 되고요. 따라잡혔네요. 어! 괜찮습니다. 전 누굽니까? 조씨의 게임방송의 <laughs> 조씨입니다. 자, 이번에는 진심으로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laughs> 일단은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자, 여기서 좀 어려운 문제 나오거든요. <laughs> 자, 일단은 어려운 거 나옵니다. 뭐야? 덕숙님 벌써 여기 가셨어요. 자, 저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프트를 누르고 여기서 어떻게 한다? 아! 자, 하나 내려가세요. 잠깐만요. 자, 다시 돌아왔고요. 시프트를 눌러주고 옆으로 이렇게 아니고요. 이제부터 진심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해서 이렇게. 아! 오! 어, 어, 아.
자,
자, 다시 덕숙의 힌트 다 옆으로 가면서, 아니 뭐 하세요? 마우스 움직이지 말라고 저번에도 제가 강의해주지 않았습니까? 아, 뭐 하세요? <laughs> 여기까지 모르시면 진짜 바보세요. 그래서 옆으로 갔다가 D키 누르다가 앞으로. 아니, 제가 해볼게요.
아이, 저거 할게요.
아, 답답해요.
<laughs> 알았어요, 하세요.
떨어지면 님 책임. 가보세요. 아, 이게 조금, 네.
잘하시는 거 맞죠? 잘하시는 거 맞죠?
아니, 뭔가 캐릭터가 뭔가 되게 캐릭터처럼 돼 있어가지고.
오! <laughs>
<laughs> 아, 됐다, 됐다. 네, 조금 옆으로 더 가면서요.
자, 일단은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뭔가, 덕숙님의 손가락 땀이 묻어있네요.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됩니다. 네, 이거 좀 어렵거든요. 근데 무슨 엄청 쉽습니다. 아, 아따가 아파요. 아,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안 돼. 오케이, 됐어요. 오, 뭐야 이거. 아, 아니군요. 사다리인 줄 알았어요. 죽을 뻔했네. 자, 여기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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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됐어요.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여기 맞아요. 운 좋고요. 여기서 아닙니다. 여기고요. 여기서 아닙니다. 여기고요. 여기입니다. 됐고요. 자, 일단은 여긴 뭐죠? 여긴 이것만 보면 됩니다. 뭐야? 이거 뭔지 아는 사람? 이거. 덕숙님? 여기 뭐예요? 여기요? 맞습니다. 와, 아까 전에 사람이 지나가긴 했는데. 아, 안 돼! 떨어지세요. 아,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아, 진짜 그러지 마세요. 자, 지금 빨간색을 저가 떠난 적이 없거든요. 잠깐만요. 자, 다시 돌아왔거든요. 일단은 사요나라 보고 <laughs> 미치겠네요. 아니, 다 왔는데. <laughs> 자, 지금, 덕숙님은 지금 쟁반춤을 추고 계십니다. 아, 좀 게임 좀 제대로 합시다. 자, 땅바닥에 울리고 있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예요. 아니, 좀 제대로 하라! 잠깐만요. 자, 저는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덕숙님이 기다리도, 아, 뭐 하는데요? 춤추지 말고 시작을 하라고, 시작을! 시작을! 아, 진짜. 말을 못 알아듣시네.
죽을 뻔했어요. 아니, 뭐? 아, 나 또 떨어져야 되나? <laughs> 솔직히 얘기해요. 이것도 컨텐츠죠. 컨텐츠입니다, 이거. 짜증나게 하고 춤추기 컨텐츠입니다, 이거. 갑자기 진지해지는 덕숙님에 비해 떨어지는 덕숙님. 뭐, 사요나라 타워는 아니고요. 여기가 잼못타입니다. 다시 얘기하지만 잼못타입니다. 여기는 아니, 그걸 왜 떨어져? 요!
아, 진짜 안 떨어지.
아, 빨리 시작해요. <laughs> 누가 새드해야 되는데. <laughs> 자, 일단은 네. 회오리 타워는 쉽죠? 아니, 그걸 왜 떨어지는 거야 대체? 괜찮습니다. 저는 조씨에게 조씨이기 때문이죠. 자, 떨어질 뻔했다. 고수래요.
떨어지면 저희 게임 나갈게요.
진짜요? 그럼 이런 영상을 꺼야 되잖아. 아! 떨어졌어요, 저.
안 떨어질 건데. 근데 나 왼쪽 걸린다.
왜요? 아, 일단은, 네, 덕숙님이 떨어지시면 이제 끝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냥 손절한다고 할게요. 아, 뭐야! 왜 자꾸 떨어져, 이거. 자, 덕숙님이 이거 어려워하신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건 아니고요. 자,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덕숙님 어디 간지 모르겠지만 저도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 뚜루두루두루두루. 아, 저기 혹시 지루하신 분들은 앞쪽으로 좀 넘겨주시길 바라고요. 아, 여기까지 본 사람들이 없구나. 네. 네, 일단은 네, 가보도록 할게요. 아, 왜? 네. 아, 왜? 네. 아, 왜? 자, 됐습니다. 이게 저의 실력 차이. 아, 덕숙님 어디 계세요? 됐습니다. 자, 사요나라 되면 영상 그냥 끄도록 하겠습니다. 사요나라.